오늘 나의 길이 좁은 길입니다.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길이 좁은 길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좁은 길 가라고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한 20년 전에 제가 좋아하는 톰 크루즈가 나온 영화가 있어요. 마이너리티 리포터라고 영화를 봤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가 제작한 영화죠. 근데 거기서 되게 뭐 반전도 많고 그런데 그 영화에서 그 미래를 예지하는 그 세 명의 그 처녀들이 있는데 걔네들의 미래 예지력을 캡처해가지고 미래에 범죄할 사람을 잡아서 미리 잡는 형사가 톰 크루즈입니다. 그러니까 10년 뒤에 저 사람이 연쇄 살인범이고 범죄자가 될 거면 미리 잡아서 범죄를 예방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뭐 많은 평론가들도 얘기했지만 인간의 자유의지가 무엇인가? 우리 하나님이 나의 미래까지 다 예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내가 범죄할 사람이라는 걸 알고서 여기 있는 경찰을 불러서 나를 잡아가면 나는 미래가 있을까? 하나님은 내일도 범죄할 나 자신을 이 톰 크루즈로 안 보내고 나를 살려두고 있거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이제 자유의지는 우리가 기독교 장로교 교리에 따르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다 없어졌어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는 범죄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의 자유의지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 최초의 아담의 모습으로 우리를 만든다는 겁니다. 저는 그 의지를 쫓아가는 것, 예수님이 회복해 주셨던 내가 범죄자로서가 아니라 연쇄 살인범으로서 아니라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내 삶을 바꿔 나갈 수 있게 기회를 주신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옛날에 동원증권이라고 생각이 돼요. 동원증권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한 30년 전에 이 광고 카피가 있었습니다. 모두 다 예 할 때 나는 아니요 라고 말하겠습니다. 모두 다 아니요 라고 할 때 나는 예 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투자할 때 역발상 하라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에 어떻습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 직장에서 20대 애들한테 비트코인 하는 사람 손들어 보라니까 휴대폰을 가지고 있게 됐잖아요.
반이 손 드는 거예요. 그게 또 해도 어떤 아이들은 많이 하는데 어떤 청년들은 보니까 뭐 10만 원도 사고 15만 원도 사고 종류도 한 15가지가 된대요. 그때 당시에 물어봤더니 별의별 비트코인은 비싸서 못 사고 그런 거를 한다는 거죠. 야, 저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는 친한 목사님 설교 중에 목사님 고백하는 걸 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되는데 휴대폰 켜갖고 비트코인 가격을 확인하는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다고 이야기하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몰려가면 다 그 길로 몰려가는 거예요. 그게 오늘 말하는 넓은 길이죠. 많은 자들이 가고요. 멸망으로 가는 길이죠. 우리 건너편, 우리 맞은편에 사는 아파트 그 여자 집사님이 있어요. 우리랑 너무 친한데 집사님 막 조급한 거예요. 집을 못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작년 이맘때 샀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보다 2억을 비싸게 집을 산 거예요. 조급해서. 다 사니까. 참 그런 거 보면서 왜 사람들은 많이 하면, 다수가 가면 그렇게 가는지. 오늘 말씀에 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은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자꾸 그 길로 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옛날에 한 7년 전에요. 충북 도의원이 우리 국민들은 레밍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또 16년에는요. 2급 공무원이 민중은 개 돼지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그래서 그분 파면당했다가요. 그나마 강등으로 좀 3급으로 떨어지는 걸로 마무리됐거든요. 여러분 왜 레밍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쥐, 설치류인데요. 얘네들은 누가 앞서서 막 하면 같이 막 떼지어 다니는 게 일이에요. 막 떼지어 다니다가 딱 보면 바닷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어요. 한 놈이 뛰면 계속 쫓아가서 떨어져 죽고 떨어져 죽고 떨어져 죽고. 이걸 바로 쥐 종류 중에 레밍이라고 합니다. 되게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조금 해가지고 5cm래 요만한데 얘네들이 떼지어서 바닷가로 호수 절벽으로 가서 떨어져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도의원이 이런 얘기했어요. 국민들을 보고 아유 못난 것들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좁은 길을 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한 세 가지 있는데요. 자꾸 다수의 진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소수의 진리가 있잖아요. 여리고를 정탐했던 12 정탐꾼, 아니 이스라엘을, 가나안을 정탐했던 12 정탐꾼 중에 2명만 제대로 보고했는데 그들에 맞았잖아요. 여러분, 유성룡의 징비록 아십니까? 이 임진왜란을 자기가 회고해서 써본 거예요. 우리가 임진왜란 일어나기 전에 2년 전에 통신사를 파견합니다. 그런데 통신사들이 아이고, 이 외적것 아직도 빤스만 입고 다니고 나막신 신고 다니고 절대 우리를 침범하지 못합니다라고 얘기한 게 다수였는데 소수, 화살이요. 불을 붙이는 화살이 있었고 쇳덩어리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람을 맞춥니다. 그게 뭐죠? 조총이 있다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다 무시하잖아요, 소수를. 여러분, 우리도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다수가 있는 곳에, 사람이 몰리는 곳에 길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숫자가 진리가 아니고 많은 게 진리가 아니라 예수가 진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잘 들어보십시오. 좁은 길이래요. 안 가는 길을 가야 된다고 합니다. 제 자랑인데요. 저희가 대학원 다닐 때 40명이 이제 클래스를 다니는데 거기에 뭐 이렇게 기자도 왔고 뭐 외교부에 있는 사람도 오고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 38명이 논문을 안 쓰고 학점으로 대체하는 그거를 한다고 그래요. 이제 그 두 과목만 더 들으면 그거를 해주겠다고 그래요. 저하고 딱 한 사람, 두 명만 논문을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쓰는데 7년, 6년 걸렸습니다. <laughs> 6년 걸렸는데 뭐 써가지고 가면 저보다 나이 어린 박사가, 교수가 저한테 막 이걸 글이라고 썼냐고, 어? 다시 써오라고, 책 좀 읽어보라고 저한테 막 무시하는 거예요. 또 1년 지나갖고 만들어 오면 또 빠꾸 맞고 빠꾸 맞고. 그 기간에요, 제가 읽은 책이 한 300권 돼요. 그 관련 이 책들을. 그 글을 쓰면서 서양 철학사 책만 한 100권 읽은 것 같아요. 그때.
저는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요. 저는 논문 이렇게 옛날에 저를 가르쳤던 목사님이 성도들한테 당신이 쓰신 논문을 나눠주는 거예요. 저도 한번 그러고 싶어가지고. 그랬는데 그래도 논문은 써야지라고 해봤는데 나중에 2020년에 논문을 통과하고 국방대학교 총장상을 제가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는 거죠. 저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다. 내가 정말 걸어가야 할 길, 그 길 걸어야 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얘기가 적자생존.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적자생존. 이게 진화론에서 나오는 건데, 예? 이기는 사람이 그 환경에 적합한 사람들이 생존해 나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요, 적은 자들이 생존합니다. 작은 자들이 살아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적자 생존이요, 예수님 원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수가 가는 곳을 가지 마십시오. 예수가 가라고 하는 길을 가십시오. 두 번째, 좁은 길이 너무 멋진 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금욕적으로 아유, 나는 돈도 필요 없어. 나는 집도 필요 없어. 아유, 내가 무슨 멋진 차야 필요 없어. 그렇게 하면 누가 고생합니까? 처자식이 고생합니다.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복을 누리라고 복을 주셨잖아요. 그 복 중에 제일 큰 복이 뭐였어요, 여러분? 땅의 복이었어요. 땅의 복. 물질의 복이라는 겁니다. 물질의 복. 예? 아브라함이 얼마나 많은 땅을 차지했어요. 아브라함이요, 족장이 아니라 대통령이라니까, 한 나라의 왕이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요, 난 좁은 길을 가야 되니까 금욕적으로 살아야 돼. 이 이야기를 쓴 게 바로 앙드레 지드가 쓴 좁은 문이라는 책이에요. 좁은 문이라는 책에서 알리사라는 사촌 누나하고 제롬이라는 사촌 동생, 사촌 간에 그때는 결혼하고 연애해도 되는 프랑스 사회였나 봐요. 둘이 손을 잡고 교회에 가서 설교하는데 오늘 이 말씀하는 거예요. 목사님의 말씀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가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이 이야기를 듣고 알리사라는 여자가, 누나가 그렇게 사랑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세속적으로 결혼을 할 수 있어?
우리가 어떻게 연애를 할 수 있어? 이거 참는 게 내 일이야. 그러면서 내용이 맨 마지막에 피를 토하고 요양원에 가서 피를 토하고 죽었다. 이게 끝이에요. 결국 결혼도 못하고 사랑하는 사람 찾지 못하고 남긴 건 그 제롬이라는 자기 사랑하는 사촌 동생을 위해서 쓴 일기가 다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밟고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걷어차고 내게 주신 복이 하나님 이거는 세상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물질 좋은 곳에 쓰면 돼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내 건강, 내 아내, 제 같이 룸메이트 선배님은 저한테 그런 거, 나는 이쁜 여자만 보면 마음이 떨리고 두렵고 그래서 나는 못생긴 여자랑 결혼할 거야 그러는 거예요. 그 형은. 그래가지고 제가 5년 후에 이제 가봤어요. 근데 그 형수님이 정말 은혜스럽게 생기셨더라고요. <laughs> 아니, 정말 그 형의 이야기처럼 정말 착한 누나처럼 생기신 분하고 결혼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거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선을 추구하고자 하는 진선미를 하나님 우리 추구하라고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복을 걷어차고 나는 이렇게 살 거야 막 등 채찍질하면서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착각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좁은 길은 다수가 가지 않고 작고 소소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좁은 길이에요. 제가 이제 전도사 고시를 보려고 이제 저를 가르쳐 주셨던 목사님이 이제 강남 개포동에서 이제 목회를 하시는데 전도사 고시 그분이 노회장이시니까 문제를 저에게 좀 알려주겠다고 출제 문제를 알려주겠다고 오라 그러는데 새벽 4시에 오라는 거예요. 새벽 4시에 제가 양주에서 거기까지 어떻게 가요? 그래가지고 3시에 일어나서 1시간이면 가더라고요. 차가 안 막혀갖고. 갔더니 저한테 전도사 고시 문제에서 그중에서 출제 나오는 걸 동그라미 쳐주시는 거예요. 그 목사님 지금 고인이 되셨지만 참 저한테 너무 좁은 길을 걸으시고 소소한 걸로 저한테 많은 것 잘해 주셨던 분입니다. 왜 4시에 오라고 했냐 했더니 장로님이 내외가 우유 배달을 하신대요. 그 교회 장로님 내외가. 근데 우유 배달을 5시 반에 나가셔야 돼가지고 새벽 예배를 4시 40분으로 당겼답니다. 장로님 새벽 예배 매일 드리시라고.
이 목사님, 임덕규 목사님인데 정말 다른 거는 정말 모르겠는데 하여간 성도들 기도 교육 시키는 거 그거 하나만은 정말 끝까지 시키시는 분이에요. 목사님하고 사모님 딸내미 있는데 20분 더 일찍 와야 돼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거 조금 더 자면 얼마나 편한데 그 장로님 새벽 예배 드리라고 예배를 새벽 4시 40분에 드려야 되니까 제가 4시에 와서 그 출제 문제 확인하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좁은 길 아니겠습니까? 그 목사님 중학교 3학년 때 제가 처음으로 독서실을 저희 어머님이 큰맘 먹고 끊어줬어요. 이제 연합고사를 보니까 남들 다 다니는데 제가 자다가 어머니한테 많이 혼났는데요. 그 독서실 안 가고 자다가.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집에서 자고 이제 늦게 갔는데 독서실에 갔는데 야, 너희 아버님 되게 멋지게 생기셨더라? 잘생기셨더라? 그런 거예요. 아버님이 호빵하고 배지밀 사다 놨어. 그러는 거예요. 예, 그 총무 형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갖고 왔어요. 내가 아버님이 없는데, 우리 아버님 8살 때 돌아가셨는데. 목사님이 호빵 3개하고 배지밀 2개 사가지고 우리 이경재 제 아버지입니다. 그러면서 독서실에 두고 가신 거예요. 다들 그래가지고 거기 독서실에 있는 사람 우리 아버지가 정말 그 목사님 진짜 그 아나운서 잘생겼거든요. 이게 좁은 길 아닐까. 소소한 일에 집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습관의 힘이란 책, 찰스 두이그가 쓴 습관의 힘, 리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리자라는 여성이 있어요. 이 여성은 16살 때부터 술과 담배, 마약에 찌들어 있었습니다. 평생을 비만과 싸웠고요. 빚이 있었고 항상 채무 독촉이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가장 오랫동안 직장에서 일한 게 1년이래요. 네 곳의 채권 추심 업체에서 자기를 계속 힘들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남은 카드 한도를 다 털어서 이집트 카이로로 가는 비행기 티켓을 구해서 이집트 여행을, 내가 죽기 전에 이집트 여행을 한번 가야 되겠다. 왜냐면은 남편한테 일방적으로 이혼 통보를 받고 남편은 난 지금 사귄 여자 있으니까 너하고 헤어질 거야 라고 통보하고 가면서 내 인생 마지막은 이집트 카이로에서 살고 싶다라고 해서 이집트로 갔습니다. 전 재산을 털어서. 카이로에 있는 호텔에서 아침에 일어나는데 딱 이건가 봐요. 그때도 습관처럼 싹 들어서 불을 붙이는 거예요.
담배가 안 붙는 거예요. 계속 붙였어요. 그랬더니 타는 냄새가 나더래요. 알고 봤더니 내가 들고 있던 게 담배가 아니라 볼펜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가 결심한 게 적어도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것 하나라도 바꿔야 되겠습니다. 내가 이 사막을 한번 횡단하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6개월 동안 담배를 끊고 조깅에 매달립니다. 식습관을 바꾸고요. 일을 대하는 태도와 수면도 바꿨습니다. 이랬더니 덩달아 통장에 돈이 쌓이더라는 거예요. 집을 마련했습니다. 하프 마라톤을 했고요. 풀 코스를 뛰었답니다. 다시 대학에 돌아가고 대학원을 진학을 했고요. 또 새로운 남자를 만나 약혼까지 했다고 합니다. 작고 소소한 것 하나 고쳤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좁은 길이 아니겠습니까? 좁은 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잘 아는 해리포터 조지 롤링이라는 그 여자도 사실 그 상황에서 웨이트레스를 했어야 돼요. 카페에서나 식당에서. 남편하고 이혼당하고 자기는 거렁뱅이 노숙자와 같은 생활에서 마지막 남은 자기 돈을 가지고 카페에 앉아서 딸을 손을 붙잡고 했던 게 오래된 타이프로 소설을 썼던 거예요. 내게 남아있는 건 오래된 타이프와 딸과 엄청난 상상력밖에 없다. 여러분 이렇게 바꿔볼까요? 내게 남아있는 건 오래된 딸과 타이프와 엄청난 믿음밖에 없다. 그렇게 타이프를 한번 다 쳤는데 그때는 복사비가 비쌌나 봐요. 복사할 돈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그걸 똑같이 다시 타이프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두꺼운 수백 장, 수천 장 되는 원고를 교정과 교열과 편집이 돼서 더 완벽한 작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다 가는 길로 가지 않았기에 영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소설 해리포터가 됐어요. 그런데요, 이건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많은 이야기죠. 예화고요. 진짜 좁은 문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해답이 나와 있어요.
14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러분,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 어떤 길입니까? 천국 길이고 천국 문인 줄 믿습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이 좁고 길이 협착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천국으로 가려면 예수님이 제일 먼저 마태복음 4장 3절에 제일 먼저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회개 설교밖에 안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회개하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좁은 문은 다시 말씀드리면 회개의 문입니다. 이 바늘귀 문이 있다고 예루살렘 성에 있다고 봤더니 그 큰 성문 안에 이렇게 음각으로 판화처럼 파낸 조그만 문이 바늘귀 문이었어요. 실제 문은 없고요. 제가 1월 달에 베들레헴에 가보니까 베들레헴 예수 탄생 성전에 보니까요, 진짜 이 조그만 문이 있더라고요. 거기는 이렇게 쭈그리고 높이 1m, 폭 한 80cm밖에 안 되는데 쭈그리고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다 버려야 됩니다. 다 버려야 돼요. 못 들고 못 들어가요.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기 가장 좋은 방법, 가장 고속도로는 회개밖에 없다고 예수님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힘든 것은 회개이고 자기 부정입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남이 날 불편하게 했다고 그래서 복수하겠다 그러고 처벌하겠다 그러고 갚아주겠다 그러고 하면 그 사람은 쌩쌩하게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는 죽은 사람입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나는 죽은 사람이라니까요. 대꾸하지 마세요.
나를 간질간질 간지럽히면서 속을 뒤집어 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이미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죽은 자로 그대로 입 다물고 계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반대로 예수로는 사는 인생 되십시오.
아멘.
그게 부활한 사람이에요. 다시 살아난 사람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의 길을 걷기 위해서, 그 좁은 길 걷기 위해서 자기는 산자로 살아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 빌립보서 1장에 그 사람이 좁은 길의 사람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나는 하나도 변하려 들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내가 왜 분노하는지 아십니까? 분노하는 편이 편하니까 분노하는 겁니다. 왜 내가 매일 실패하는지 아십니까? 실패자로 살아야 내가 더 열심히 안 살아도 되기 때문에 실패자로 사는 겁니다. 내가 왜 게으른지 아십니까? 내가 부지런하면 고생하니까 게으름뱅이로 계속 사는 겁니다. 이것 다 죽이십시오.
아멘.
버리십시오. 여러분, 이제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살인범에게 기회를 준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찰이 와서 나를 잡아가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좁은 길을 걸 수 있는, 좁은 길로 걸어가라는 마지막 기회 주신 겁니다.
아멘.
여러분, 다시는 범죄하지 말고, 범죄했다면 날마다 회개하고 참회하고 눈물 흘리면서 오늘 나에게 유일하게 나만이 걸을 수 있는, 나는 세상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 사는 나의 길이 좁은 길, 그 길이 내 길인 줄 믿고 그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